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배성근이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아직 서른이 안 되었기 때문에 좀 이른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배성근이 인스타에 올린 글을 보면 구구절절 은퇴를 결정할 때까지 많은 고민을 했던 것이 느껴졌습니다. 인생의 제이 막을 준비하는 배성근을 응원한다는 의미에서 배성근의 야구 인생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구에서 나고 자랐고 고등학교를 울산에서 다녔어요. 울산 공고 시절에는 일 학년과 이 학년까지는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거든요. 그러다가 졸업반이던 삼 학년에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발빠르고 유격수에서 안정된 수비력을 바탕으로 타격이 꾸준하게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 이 차 사 번으로 롯데 유니폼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배성근이 입단 당시에 롯데 유격수 자리는 베테랑 유격수 박기혁과 문규현, 그리고 입단 삼 년차였던 신본기가 맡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배성근은 이 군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입단 후에 이 군에서의 성적이 좀 아쉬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격에서 전혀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을 마지막으로 바로 현역에 입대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배성근을 이 팀 내 주요 선수로 여기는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전역을 하고 팀에 복귀해서는 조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즌부터는 꽤 중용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이르러서는 꿈에 그리던 일 군 데뷔도 이뤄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십팔 타석에 이 할 오 리의 타율, 그리고 오피에스가 영 점 사구팔이었습니다. 일 군 성적이 좋지는 못했습니다만 팬들에게는 유격수 쪽에 젊은 선수가 하나 있다, 이런 것을 알리기에는 충분했죠. 그리고 배성근 커리어에 가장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일 년 시즌. 이 군에서도 삼 할을 넘기는 타율과 오피에스 영 점 팔육오의 좋은 기록을 냈고요. 일 군에서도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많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배성근의 일 군 통산 타석수가 이백오 타석인데 이천이십일 년 시즌에만 백구 타석의 기회를 받은 겁니다. 사실 이때가 배성근 개인에게는 절대 놓치지 않았어야 되는 기회였습니다. 당시의 팀은 마차도 이후를 고민하고 있었고 그 대안으로 배성근을 계속 밀어준 셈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세상 일이 마음처럼 되지 않았죠. 절호의 찬스를 잡았지만 타율은 고작 이 할 사 리에 불과했고 오피에스도 영 점 오팔팔이었습니다. 수비에서의 안정감도 그리 만족감을 주지 못했고요.
아쉽고 아쉬웠던 이천이십일 년 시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맞이한 이천이십이 년 시즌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팀은 배성근보다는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면서 이학주를 데려오더니 이천이십이 년 시즌 끝나니까 에프에이로 노진혁을 영입한 겁니다. 사실상 배성근을 팀의 미래 유격수 플랜에서 제외시킨 거죠. 이렇게 되면서 배성근은 투수 전향을 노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모두가 아시는 대로입니다. 고교 시절부터 프로까지 배성근의 기록지를 보면 처음부터 밝게 빛나진 않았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 대신 차근차근 그리고 꾸준하게 계속 발전한 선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구를 대하는 진지함, 그리고 운동선수로서의 성실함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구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진지함과 성실함을 가지고 인생의 제이 막을 더 멋지고 성공적으로 열길 바랍니다. 배성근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